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원래 제 목소리 나오는 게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그래도 우리가 유튜브 영상을 볼 때 자막만 있는 것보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게 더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끄러움을 <laughs> 무릅쓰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저 실시간으로 얼굴 완전 빨갛거든요? 이렇게 막 얼굴에 열이 막 올라오는데, 아무튼 제가 오늘 첫 이 영상으로 올리게 될 이야기는 2026년 제가 준비한 다이어리 1탄을 보여드리기로 했습니다. 이게 탄이 나눠지게 된 이유가 제가 지금 이제 곧 있으면은 이제 일본에서 날아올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도착하고 나서 2탄으로 소개해보기로 하고, 오늘은 지금 제가 이미 가지고 있는 1탄 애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요 두 개부터 소개를 해보자면은, 얘는 컴포지션 스튜디오에서 나오는 그리드 저널이라는 거고요. 제로님이랑 이렇게 협업을 해가지고 그 bullet journal 가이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bullet journal을 처음 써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내가 bullet journal을 쓰고 있기는 한데 너무너무 어려워가지고 활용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여기 가이드 나와 있는 거 따라만 하면 되거든요. 진짜 그 설명도 너무 잘 해놓으셨고 따라하기 쉬워가지고 bullet journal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표지 진짜 예뻐요, 이거. 이게 세 가지가 디자인이 있는데 얘가 가장 인기가 없었대요. 근데 저는 이게 진짜 제일 예뻤거든요. 그래서 이게 말이 안 된다. 얘가 나는 제일 예쁜데 얘가 제일 인기가 없었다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첫 페이지에 저는 이렇게 키 셋업을 해놨어요. 이게 26년도부터 쓰려고 했는데 제가 원래 지금 로이턴 bullet journal을 25년도용으로 사용 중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올해 1월에 출산을 해가지고 출산한 뒤로 진짜 다이어리를 아예 못 썼어요. 그래서 <laughs> 지금 여기 보이세요? 이 뒤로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36페이지. 그러니까 갑자기 현타가 시게 와가지고 얘를 쓰고 싶지 않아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마음으로다가 셋업을 해서 <laughs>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11월 먼슬리 페이지 있고 한 줄 일기랑 이제 뭐 해야 할 일, 11월에 하고 싶은 일 이런 거랑 책을 읽자 해가지고 이거는 그 독서 페이지 셋업을 해놨어요. 인스타그램에 제가 한번 소개한 적 있는 내용인데 이제 지금 읽고 있는 책이 보도 셰퍼의 이기는 습관이거든요. 그래서 책이랑 책 제목이랑 제가 이제 하이라이트 친 것 중에 가장 좀 기억에 남기고 싶다 하는 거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bullet journal은 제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안에 내용이 정말 달라지잖아요. 정말 다양하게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뭐 특정하게 뭐 어떤 내용을 쓰겠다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좀 굉장히 잘 질려하는 유목민 타입이라 얘도 이제 제 취향에 맞춰서 그때그때마다 다르게 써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컴포지션 스튜디오의 그리드 저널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트롤스페이퍼의 그 2026년 다이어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얘 북재킷 얘가 맞나? 제가 처음 사봐가지고 트롤스페이퍼를 얘를 사서 끼워 넣어봤는데 원래는 이거를 끼기 전에는 야, 야! 원래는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깔끔하지 않아요? 26년. 느낌도 되게 좋고 이렇게 진짜 깔끔해요. 제가 되게 심플한 거 좋아하거든요. 심플한 거 좋아하고 하얀 거 좋아하고 그런 거 좋아하는데 야 진짜 그래서 예뻤어요. 여기 노출 제본도 제가 노출 제본을 좋아하거든요. 왜냐면은 이거 보세요. 이렇게 쫙쫙 그냥 속 시원하게 펴지잖아요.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저는 이 글씨 쓸 때 이렇게 걸리면은 쓰는 맛이 안 나가지고 이렇게 쫙 펴지는 거를 선호를 하는데 노출 제본이 가장 잘 펴지더라고요. 사용을 해보니까. 그렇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SNS 관리용으로 사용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얘 보시면은 일단 이 이얼리라고 해야 되나? 아, 이얼리가 아니라 그 뭐지? 12월, 2025년 12월부터 2026년 12월까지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는 것, 이 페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왜 우리가 목표를 정해두고 무언가를 하면은 그걸 달성할 확률이 더 높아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맨 위에다가는 이번 달에는 무엇을 목표를 가지고 SNS를 운영을 할 건지 쓰고 그 밑에는 제가 올리고 싶은 컨텐츠 이런 거를 갖다가 쓰고 체크하는 용도로 쓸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먼슬리가 나와 있는데 되게 깔끔해요. 이제 이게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laughs> 제가 먼슬리 속지 이거 그 공유한 게 있는데 이게 되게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미도리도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저는 이렇게 좀 깔끔하고 이렇게 바깥에 테두리가 없는 그런 디자인을 되게 좋아하나 봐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먼슬리 나와 있는데 가끔 이제 제가 협찬을 받거나 하면은 그것들을 이제 올린 업로드 기한이 있거나 아니면 기한이 없더라도 저는 한 일주일 내로 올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정들을 조금 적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위클리가 이렇게 있어요. 위클리는 사실 어떤 내용을 쓸지 정확하게 이제 체계를 잡은 건 아닌데 일단 SNS 안에서 내가 해야 될 것들, 예를 들어서 콘텐츠를 하루에 하나를 올릴 수도 있고 두 개를 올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쓰고 그 다음에 이걸 쓰다 보면은 꼭 내가 아이디어를 떠올리려고 하면 안 떠오르는데 막 다른 걸 하다 보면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여기 함께 적어 놓으려고 해요. 약간 좀 나중에 한번 소개해드릴 거긴 한데 먼저 미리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얘도 이제 똑같은 이게 커버를 씌웠는데 안에 똑같이 트롤스페이퍼 제품이에요. 이렇게 모눈인데 이게 제가 그 친구한테 선물을 받아가지고 이게 생겼는데 여기 안에 이제 아이디어 노트로 써보려고 하거든요. 아, 쓰고 있어요. 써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쓰고 있는데. 그래서 어떻게 쓰는지 조금 알려주자면은 뭘 보여주지? 이거는 아마 업로드 할 때쯤이면은 제가 나와 있겠죠? <laughs> 별거 이거는 아직 별 내용이 없긴 한데 이런 식으로 제목 적어놓고 그 안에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 이렇게 쓸 거예요. 그냥 요런 식으로? 이게 아이디어 스케치 같은 느낌으로다가 얘네들이 그래서 사실 짝꿍이에요. SNS용 이거 다이어리. 그다음에 얘는 그 SNS에 올릴 아이디어 스케치, 약간 초안인 거죠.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얘네 이 시선을 강탈하는 이 디자인 페이퍼 블랭크스 제품인데요. 제가 이거를 그 팬레터 측에서 협찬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인스타 피드에 업로드를 했었는데 이게 유튜브에는 그 업로드 의무가 없거든요. 근데 제가 어쨌든 내년에 어떤 다이어리를 사용할지 소개를 해드려야 되니까 같이 가지고 와봤어요. 먼저 울트라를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이 울트라가 A5보다 아주 살짝 더 크거든요. 그래서 크기를 대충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얘가 로이턴 불렛저널 A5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 차이가 나요. 가로로도 살짝 더 길고 세로도 조금 더 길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골든레코즈 다이어리인데 얘도 이제 보면은 얘도 똑같은 A5니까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A5보다 조금 더 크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해봤고, 얘는 그냥 데일리다 보니까 이렇게 적을 게 되게 많잖아요. 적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이게 만약에 bullet journal처럼 날짜가 쓰여있지 않으면 상관이 없는데 날짜가 쓰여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날짜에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날짜 써있는 그 날짜형은 중독 포기를 진짜 잘해요. 근데 얘는 예쁘잖아요. 그래서 <laughs> 중독 포기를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용도를 진짜 많이 고민을 하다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일단 여기 26년 1월부터 먼슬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뭘 쓸지 아직 막 결정을 못했어요. 근데 이 페이지가 끝나고 이렇게 바로 데일리가 나와요. 여기는 일단 일기를 쓰자. <laughs> 일단 내가 이 방대한, 이 광활한 이 종이를 다 채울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일기를 쓰자로 결정이 났고요. 근데 이제 매일매일 일기 쓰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약간 다꾸도 하고 그럴 거고, 또 이제 쓰다 보면은 이렇게, 아, 이거 언제 써? 그냥 다음에 내가 써야지. 미래야 나야. 잘 부탁해. 하는 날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페이지들은 종이도 아깝고 하니까, 그냥 필사 같은 거 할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어쨌든 용도는 일기로 정해놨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얘가 미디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미디 사이즈는 B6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도 한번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얘는 루카랩 다이어리인데, 루카랩 B6 다이어리인데 얘랑 크기가 똑같아요. 거의 똑같아요. B6 다이어리. 얘는 제가 나중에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그래서 얘 B6 다이어리인데 얘가 안에 형식이 버티컬이에요. 시간이 이렇게 있는데 원래 얘를 어떤 용도로 쓸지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시간이 나와 있다 보니까 내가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고 있는지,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걸 체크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그것만 쓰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얘가 용도를 지금 좀 갈 길 잃었어요. <laughs> 그래서 누군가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용도가 있다면은 말씀해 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시 페이지로 쓴 게 하나 있거든요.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꾸며놓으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쓰고 싶은데 제가 워킹맘도 아니고 집에서 애만 <laughs> 키우고 있으니까 생각보다 이런 버티컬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너무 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이 영롱한 표지는 정말 포기하지 못해. 얘가 원래 그 안에 내지가 일반 주간이랑 이 버티컬이 있어요. 그래서 주간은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은 주간인데 얘는 버티컬, 그리고 얘는 그냥 일반적인 형식. 그래서 자연스럽게 얘로 넘어가 보자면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이 타일? 반짝반짝. 얘가 상세 페이지로 봤을 때도 정말 너무 예뻤는데 실물로 보니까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약간 진짜 어떤 되게 웅장한 교회 같은 데 가면은 요렇게 이렇게 유리 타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 <laughs> 그게 정말 떠오르는 디자인이고요. 폴토라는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2026년도 박혀 있어요. 그래서 얘는 건강 저널로 쓰기로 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버티컬에서 쓰려고 했던 내용들을 여기다 담을 건데 먼슬리에는 제가 운동을 진짜 하고 싶은데 <laughs> 의지가 제 맘대로 안 돼요. 그래서 운동할 날을 체크를 이 먼슬리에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위클리 페이지에는 이건 예전에 예시로 적어놨던 거고 이렇게 쓰지는 않을 거고요. 저는 일단 여기에 맨 위에는 내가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일어났는지 쓸 거고, 그 두 번째는 제가 그 약이나 영양제를 복용을 할 때 무엇을 했는지 적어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는 내가 무엇을 먹었는지, 그리고 운동한 거 이렇게 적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얘는 건강 저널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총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다이어리 소개해드렸는데요. 지금 이렇게 물 건너올 친구들이 호보니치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 도착하면은 제가 또 한번 <laughs> 소개 영상으로 찍어볼게요. 제가 이게 말하면서 찍는 영상을 처음 해가지고, 너무, 너무 막 말도 잘 못하고 혀도 꼬이고 하는데 <laughs> 예쁘게 봐주세요. 가끔 이렇게 영상에서 또 이렇게 목소리 <laughs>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2탄에서 또 다이어리 들고 올게요. 안녕.